안녕하세요. 하이톡티비에서 전해드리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 화요일 특징 테마 및 이슈 종목 브리핑입니다. 오늘 수도권 GTX 관련 육천칠백삼십억 원 투자 발표 소식에 일부 관련주가 상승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금일 오전 국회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 및 기금 운용 계획안 시정연설에서 국민 편의와 미래 산업 기반인 교통혁신을 이루겠다며 수도권 지티엑스는 기존 노선의 적기 완공과 신규 노선 계획에 총 육천칠백삼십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아울러 경제가 어려울수록 더 큰 어려움을 겪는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것은 국가의 기본적 책무라며 우리 정부는 재정 건전화를 추진하면서도 서민과 사회적 약자들을 더욱 두텁게 지원하는 약자 복지를 추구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. 이 같은 소식에 대아티아이, 동아지질, 세명전기, 푸른기술, 대호아이엘 등 일부 지티엑스와 철도 테마가 상승했습니다. 이상 하이톡TV 특징 테마 및 이슈 종목 브리핑이었습니다. 지금 여러분께서는 하이톡TV 회원님들이 직접 인증해주신 실제 수익 인증을 보고 계십니다. 하이톡TV 홈페이지에서는 브이아이피 추천주 무료 체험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신청하세요. 더 많은 주식 정보가 궁금하다면 하이톡티비에서 고급 주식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이제 하이톡티비와 쉽게 주식하세요.